나와라. 얍. 호잇. 아, 일단 뭐 처음은 뭐 어? 별거 없고. 에이, 원래 처음은 이게 맞음. 어. 자, 두 번째. 호잇. 아, 아, 아니, 아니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세 번째. 아, 나 자, 재화 많아. 이때를 위해 쌓아놨어. 자, 네 번째. 아, 이게 다시 업보 청산할 시간인가, 이거? 뭐가 안 나오는데? 자, 다섯 번째. 어? 여섯 번째. 호잇! 에이씨. 아니, 이 게임도 그 있잖아, 변동 연출. 이제 그냥 이거 저기 어, 일반 저기 일성이었다가 이제 갑자기 바뀌는 거. 이런 건 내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. 아, 이제 슬 나올 때가 됐어, 이제 한번. 호잇! 아, 콜라보는 천장으로 먹는다 치고 이제 어, 다른 거라도 뭐. 픽돌. 호잇! 여덟 번째 아닌가 지금? 어? 떴냐? 이건 이제 픽돌인 것 같은데 콜라보는 파란색이라 그랬으니까.
공원의 가장 높은 곳에선 대관원이 이렇게 보이는군요.
어? 군루. 이럴 줄 알고 내가 안 먹었다 이거.
<laughs> 하, 이제 거칠애는 그만두도록 하지.
캬. 어, 맞아, 그럴 것 같아. 내가 이러려고 일부러 상자 안 깠다고. 군루 일부러 안 먹었다고. 내가 이걸 예상하고서. 자, 이제 다음 턴에 콜라보 하나 정도 이제 슬 이제 나 변동 연출로다가 어? 어? <laughs> 픽돌? 괜찮아. 중복만 아니면 돼. 아! 중복이야. 아, 이 자리에 어? 흑수 오 필두 그 이상이었나? 맞지? 마이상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. 그 노란 거, 노란 거 두 개 먹었으니까, 삼성 두 개 먹었으니까 이제 뭐 어? 나 콜라보까지 딱 하... 자, 이제 어 티켓은 다 썼고 이제 가, 이제 광기가 들어가는데. 자, 현재 백십 차째. 자, 백이십 차 들어가자. 어, 픽돌. 아!
에라이씨. 아니야 아니야, 이거 한 번에 몰아서 나올 수도 있어. 아니 몰아서 나올 수 있음 님들아, 괜찮음. 한 번에 쫙 뜨면 되는 거죠 이제. 아 그럴 수 있으면 충분히요. 지금 몇 번째? 백오십, 백사십 번째인가? 나 이날을 위해서 가차를 참아왔다 씨. 근데 이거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. 이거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. 자, 다시 백오십 번째. 백오십 차. 호잇! 호잇! 자, 백육십 번째. 호잇! 노란색. 아니 왜 또 중복인데 씨. 백칠십 번째. 호잇! 나 이거 가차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지? 이거 아니 맞잖아. 아니 맞잖아. 이거 콜라보 선의의 순례 맞잖아. 왜 안 나오는데? 아 슬 나올 때 됐다. 하나 정도 이제. 호잇! 아, 어? 두 개? 어?
증기압축 피스톤 압력 제한 해제.
이거 그거다.
관측 완료된 시간 벡터 계산 완료.
내 팔은 존나 커져 있었다.
축적된 과거 변형. 모먼트 값 유지. 발사.
발사. 팔 졸래 큰 메르소. 이것도 중복이고. 불주먹 사무소. 나 이거 언제 먹었대? 왜 중복이지? <laughs> 호잇! 호잇! 아니 이제 한 번 더 누르면 일천장인데 일단 가. 현재 일천장. 아 진짜로, 아 진짜로 이거 저기 삼천장 치는 거 아님? 야 어떻게 천장을 한, 한 번 칠 동안 이게 다 안 나올 수가 있지? 아 아이고 머리야. 아이고 뒷골이야. 아 이제 이제 어 이제 나오면 되는 거야. 이제라도. 이제라도. 자, 이백십 차, 이백이십 차. 뭐 별거 없고 여기. 이백삼십 차, 이백사십 차.
이백오십 차. 어허.
아득한 여정, 멈추지 않는 시대에서 희망과 미래를 찾아 스스로 답을 구하시길.
내가 뭘 했어? 뜬다 그랬지? 캬! 자, 캐시 파우스트 나왔고요.
흐릿한 등화, 곱게 접은 종이에 번졌으니 식구의 한 획, 용이 되어 빈 벼루에 남았구나.
아, 영자고 누구라 그랬지? 아무튼 자, 이제 요걸 이제 이상교환 이제 천장으로 이제 어, 뭐 이것도 먹을 수 있네? 아, 근데 이, 이벤트 아나운서가 아니구나. 아무튼 아미아인 아나운서 여기, 여기서 뜸? 여기서 뜸? 안 뜨지 않음? 사야 되지 않나요, 그거 님들아?
점심 식사.
어디서 파냐? 패키지에서 이루 이천오백 개로. 아, 그러게. 아, 티켓을 두 개. 아, 이거 나중에 쓰면 되는 거니까. 광기가 약간 부족한데 이거 뭐 내가 나중에 저기 이거 저기 피씨에서 결제하면 좀 복잡해가지고. 아닌가? 항상 결제 모바일로 해가지고. <laughs> 이 콜라보는 한번 가면은 이제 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기 때문에. 아, 요거는 뭐 어차피 근데 성능을 딱히 보는 게 아니니까 여기서 이제 이상교환으로 그냥 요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님? 뭐 딱히 더 님들아 먹을 거 없잖아 여기서. 나 어차피 아나운서니까 안 쓰는 사람이기도 하고 여기서 천장을 더 가야 될 이유가 없잖아. 어.
눈부시지 않다고 두려워하진 마라.
그레고르까지 챙기고 눈부시지 않은 영광.